부산 경남 팔백만 청취자들의 라디오 주치 KNN 웰빙라이프의 조문경 건강캐스터입니다. 혹시 평소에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 있으신가요? 입 벌리고 자는 건 좀 보기 안 좋다 정도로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 구호흡, 즉 입으로 숨 쉬는 습관은 단순한 버릇이 아니라 우리 얼굴의 성장 방향을 바꾸고 특히 청소년기에는 얼굴뼈의 변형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턱이 비뚤어지고 얼굴이 길어지거나 비대칭으로 자라게 되는 건 물론이고요. 코막힘, 집중력 저하, 수면의 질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웰빙라이프 이 시간에는 십 대의 얼굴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구호흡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박현정 치과교정 전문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치과교정 전문의 박현정입니다.
네, 선생님, 이 구호흡이 얼굴뿐만 아니라 입안에도 영향을 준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혀는 음식이나 침을 삼킬 때 구강 내 음압을 만들어 음식물이 식도로 원활하게 넘어가게 해주는데요. 이때 혀가 이완되면서 치아 또는 입천장을 밀게 됩니다. 혀가 입천장 쪽에 위치되면 음식물을 삼킬 때 위 어금니들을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위턱을 넓혀주고 정상적인 폭경을 유지하게 되고 건강한 치열을 만들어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반면 혀가 아래턱에 위치해서 하방으로 처져 있으면 위턱이 충분히 확장되지 못하고 좁은 상태로 남게 됩니다. 이로 인해 좁은 위턱에 끼어 아래턱이 뒤로 밀려 무턱의 얼굴형이 되거나 반대로 혀에 미는 힘이 아래턱을 더 전방으로 자라게 하면 주걱턱, 안면 비대칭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주걱턱이나 안면 비대칭이 단순히 치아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청소년기 성격 형성이나 자신감, 자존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가요?
네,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덧니 돌출입 같은 부정교합을 가진 사람들은 치열이 가지런한 사람들보다 웃는 빈도와 지속시간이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웃고 싶어도 부정교합 때문에 웃지 못하고 치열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애쓰기 때문인데요. 청소년기에 심한 부정교합이 아닌 약간의 덧니, 돌출입이 있어도 심리적인 위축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만약 경미한 부정교합이 아닌 앞니의 반대교합, 비대칭처럼 숨길 수 없는 부정교합이 있는 경우에는 외모에 민감하고 자아가 완성되어가는 청소년 시기에 자신감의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진료실에서 반대교합, 주걱턱, 안면 비대칭을 가지고 있는 십 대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얼굴을 전체적으로 가리는 헤어스타일을 하고 상대방의 눈을 잘 맞추지 못하거나 의기소침한 상태로 심한 경우 자기 얼굴을 거울로 비춰보지 못하고 사진 찍는 것을 회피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청소년기에 안면 비대칭이 생기게 되는 원인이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위턱이 좁은 상태로 남아있게 되면 위아래 턱의 교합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며 틀어진 어금니 교합 때문에 앞니의 정중선도 맞지 않게 됩니다. 치아 맞물림의 균형이 맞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 편측 저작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지속되면 아래턱 성장량과 형태가 달라지게 됩니다. 잘 씹히는 쪽은 아래턱이 더 크게 성장하고 잘 안 씹히는 쪽은 턱뼈 자체가 홀쭉하게 남아있게 돼서 안면 비대칭이 점점 눈에 띄게 진행됩니다. 또 한 가지 예로 심한 덧니 때문에 위아래 치열이 맞지 않고 아래턱이 틀어지게 다물리는 경우입니다. 턱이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치우쳐 물리게 되고 틀어진 물림이 고착화되면서 얼굴형이 한쪽 방향으로 더 심하게 틀어지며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교정 시기를 두고 고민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십 대처럼 성장기일 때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는 게 효과적인지 아니면 성장이 다 끝난 후에 해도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요.
네, 십 대 후반까지 신체 성장이 진행되기 때문에 어린 시기부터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턱이 틀어지기 시작했다면 턱의 성장이 완료될 때까지 계속 틀어진 방향으로 성장은 진행될 수 있어 결과적으로 안면 비대칭을 더 심하게 만들게 됩니다. 안면 비대칭이 심하게 진행되기 전에 교정치료를 받아야 틀어졌던 성장의 방향을 중심으로 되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가 지나서 성인이 된 이후에는 이미 틀어진 아래턱의 형태는 교정으로 바꾸기가 쉽지 않고 치열의 비대칭을 개선하는 제한적인 치료만 가능하기 때문에 안면 비대칭이 더 심해지거나 성장기를 놓치기 전에 비수술 안면 비대칭 교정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비수술 안면 비대칭을 잘 치료하는 치과를 찾아야 하는데요. 교정치과 방문 전에 내 아이와 비슷한 부정교합을 치료한 전후 사진, 치료 결과 등을 잘 찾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풍부한 치료 경험으로 좋은 치료 결과를 많이 가지고 있는 교정치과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이 상태가 어떤지 정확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법을 시행하는 것이 좋겠네요. 부산 경남 팔백만 청취자들의 라디오 주치 KNN웰빙라이프. 지금까지 박현정 치과교정 전문의였습니다.